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누입니다. 카트라이더 예, 테디 형이랑 이렇게 하면서 제 실력을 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어요. 아, 진짜 아직 멀었구나. 내가 옛날에 하던 그 카트가 아니었어. 요즘에는 그냥 막 고수 영상 보니까 난리 나더라고. 원래 일단은 라이선스 테스트 이거 있잖아요. 이때는 그 그래도 저 때는 이 라이선스 테스트는 있기는 했습니다. 다만 저는 단 한 번도 엘 원 라이선스를 따본 적은 없거든요. 일단은 오늘 엘 쓰리까지는 따놨어. 이제 엘 투 그리고 엘 원 갈 차례인데 오늘 여러분 엘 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손풀기로, 아, 손풀기로 일단은 라이선스 이부터 딱 깔끔하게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엘 투야 뭐 껌이지 껌. 어 잠깐만. 어 야야야야, 생각보다 어렵네. 빠르게. 오 야야. 자, 천천히. 어, 어, 야, 시작부터 난관인데 상당히. 오 야야 이거 아닌데. <laughs> 오 야야야. 오 야야야야. 육, 오, 사, 삼. 오케이 도착. 클라스. 뭐야? 아, 명중 실패. 아, 실화냐? 괜찮아, 아직 한 발 남았다. 오케이, 이거 맞고 파이엄 끝났죠? 뭐 이거 뭐 끝? 아, 깔끔했다. 에이, 뭐 로드마리 뭐 별거 아니네. 이건 뭐야? 아, 디즈니를 일 위 달성하게 만들어야 되네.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초반에 아이템이 중요한가 보다. 그러면 이거 이거 바로 써줘야 되고. 아, 이걸 바로 써줘야 되네. 오케이. 어, 뭐하냐 나. 깔끔했다. 디즈니 일 등. 엘 투 너무 쉬운데요? 역방향 게이지 횟수 이 회? 어, 야 이거 왜 안 됐어? 이 정도는 쓸 줄 안다고. 역방향 이 정도는 쓸 줄 안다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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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없다.
어, 야, 뭐하냐, 나. 아, 야, 이거, 어, 야, 이거, 야, 야, 이거 진짜 빠르게 깨야 되는구나. 어, 뭐하냐. 어. 아우, 야, 거의 다 왔는데, 아우, 거의 다 왔는데, 거의 다 왔는데. 아! 아, 다 깼는데! 아, 다 깼는데! 아, 다 왔는데! 야, 일단은 내 실력이 조금씩 조금씩 향상되고 있어. 느껴진다. 일, 깔! 아우, 완주, 완주! 까우, 완주! 오, 완주! 오, 완주했어, 완주했어. 와, 야, 진짜 어려웠다. 야, 이게 마지막이야, 이거 이제. 이건 또 뭐야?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 또 뭐야? 아, 나 이 맵 기억났다. 옛날에 이거 피씨에도 있었어. 내가 이 맵 나왔을 때 카트라이더 접었다. 야, 이걸 어떻게 깨냐, 진짜. 인간의 동체 시력으로 클리어할 수 있는 거야, 이거 진짜? 어? 일, 빡! 아! 안 돼! 또 못 깼어. 어, 야, 아슬아슬하게 계속 못 깬다? 아, 이거 어떻게 깨, 이거를. 아우, 부스터 모아놓은 거 다 어디 갔어? 아유, 나 진짜. 어, 이거 느낌 좋은데? 느낌 좋다. 육, 오, 삼, 이, 오케이! 와, 깼다! 와, 나 깼어요! 저 라이센스 투 됐어요! 드디어! 와, 드디어 깼어! 와, 드디어 깼어, 라이센스 투. 와, 나 이제, 이제 시작이네. 어, 엘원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세상에. 라이센스 원 시작도 안 했는데, 이제 엘투, 엘투 이제, 이제 클리어했어. 와, 이거 이제 어떡하냐. 야, 엘원은 진짜. 와, 야, 얼마나 어려우려고 나를 이렇게 힘들게, 나를 이렇게 개고생시키는 거야. 자, 대마왕 테스트도 뭐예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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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거야? 야, 야, 이거야? 이거야? 아! 아, 이걸 어떻게 깨?
아니 왜? 야, 야, 뭐야? 아, <laughs> 엄마. 아, 어디가? 아, 헷갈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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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잠깐, 잠깐. 자, 자, 생각이라고 해봅시다. 생각. 아, 모르겠어. <laughs> 어떡해. 어, 아니 이게 직선이면 내가 모르겠는데 딱 유턴할 때, 어? 딱 턴할 때 나와가지고 너무 헷갈려. 어디 가냐? 아, 나 미치겠네. 아, 이게 또 이게 드리프트 안 하면 아예 그냥 떨어지게 돼 있구나. 자, 마음속을 비우고. 뭐하냐, 뭐하냐. 아, 아, 잘 될 것 같았는데. 느낌 좋았는데, 아씨. 오, 오, 아, 아, 아! 넘어왔는데, 넘어왔는데, 넘어왔는데. 아유. 일단은 내가 마왕, 대마왕이 뜨면은 절대 코스를 이게 못하니까 대마왕 뜨기 전에 직진하고 있어야 돼, 캐릭터가. 그리고 대마왕 뜨고 나서 커브만 돌고 대마왕 끝나면 그때부터 컨트롤을 하는 거지. 일단 대마왕 뜨기 전에 부스터를 최대한 채워놔. 진짜 이거 보는 편집자는 얼마나 답답할까 지금. 어우, 왜 그렇게 못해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진짜. 해봐 와서. 내가 해, 편집자님 와가지고 내가 하면 인정. 어? 내가 하면 인정.
I'm fast as boy.
저것도 뭐야? 저것도 뭐야? 아, 삼, 이, 아, 뭐야 이거? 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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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는데, 나왔는데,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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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왔. 아, 이거 오늘 못 깰 것 같은데요?
안 해! 안 해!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